대구시가 2021년도 미래차 디지털 융합산업 실증 플랫폼 구축 사업에 최종 선정됐습니다. 환경부가 경북 구미시에서 낙동강 취수원 다변화 방안 구미지역 합동 설명회를 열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행복한 시민 자랑스런 대구입니다의 이정윤입니다. 첫 소식 전해드립니다. 대구시가 산업통상자원부에서 추진하는 2021년도 미래차 디지털 융합산업 실증 플랫폼 구축 사업에 최종 선정됐습니다. 이 사업은 2021년부터 2024년까지 국비 290억 원, 시비 150억 원을 투입해 버스, 상용차 등 전 차종에 고도화된 자율주행 디지털 융합 핵심 부품을 탑재해 도심지 내 자율주행 실증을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사업을 통해 미래차 디지털 융합지원센터와 데이터베이스 운영 시스템 구축, 다양한 돌발 상황이 예측되는 일반 시내도로 실증 환경 조성 등으로 미래차 신기술 개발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이번 사업을 통해 도시 내의 타운형 자율차 실증 환경을 구축하고 시험 부품 평가, 실차 평가, 도심지 실증까지 전 과정을 원스톱으로 수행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됩니다. 이에 따라 관련 기업들이 필요한 기술 개발을 지원하고 다양한 도로 환경과 차종을 대상으로 한 실증을 통해 미래차 기업을 지원할 수 있게 됩니다. 이번에 선정된 사업은 한국자동차연구원이 주관하고 대구경북과학기술원, 경북대, 경일대, 한국교통연구원이 공동으로 사업을 수행합니다. 환경부가 14일 오전 경북 구미시에서 낙동강 취수원 다변화 방안 구미지역 합동설명회를 열었습니다. 설명회는 지난 6월 24일 제6회 낙동강 유역 물관리위원회에서 의결된 낙동강 통합 물관리 방안의 주요 내용을 자세히 설명하고 지역 주민의 궁금증을 해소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환경부는 설명회를 통해 이번 취수원 다변화 정책으로 영향 지역의 물 이용에는 피해가 없을 것이고 구미시 물 이용에 지장을 초래할 경우 수해 지역으로의 물 공급을 중단할 예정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또 상하류 상생 원리에 입각해 물을 공동으로 활용하는 구미시에 상생기금을 조성해 지원하고 관계기관과 협력해 구미 지역 발전을 위해 적극 노력할 계획임을 밝혔습니다. 이와 함께 취수원 다변화 사업은 주민 동의하에 추진하며 이를 위해 정책을 추진하는 과정에서 지역 주민과 충분히 소통할 것임을 강조했습니다.
이어서 한 주간 시정 단신을 알려드립니다. 대구시가 7월 15일부터 25일까지 사회적 거리두기를 1단계에서 강화된 2단계로 상향했습니다. 시는 타 시도와 지역의 방역 상황, 최근 집단 감염의 위험도 분석, 그리고 변이 바이러스, 지역 경제에 미칠 영향 등에 대해 심도 있는 논의 끝에 이같이 결정했습니다. 사적 모임은 8인까지 허용되고 100인 이상 모임이나 행사는 원칙적으로 금지되며 백신 접종 완료자라 하더라도 모임이나 행사, 집회뿐 아니라 사적 모임 인원수에 산정키로 했습니다. 유흥시설이나 콜라텍 무도장, 홀덤펍, 홀덤 게임장, 식당 카페, 노래 연습장은 2단계 기준인 밤 12시보다 강화해 밤 11시까지로 운영시간이 제한되며 식당 카페의 경우 운영시간 이후 밤 11시에서 익일 오전 5시까지 배달 포장만 가능합니다. 결혼식장과 장례식장은 4제곱미터당 1명으로 최대 100인까지 참석이 가능하고 종교시설의 경우는 30% 이내로 수용 인원이 제한되며 모임, 식사, 숙박은 금지됩니다. 경북대 캠퍼스 혁신파크 조성 사업이 정부 합동 공모에 최종 선정됨에 따라 대구시와 경북대, 한국토지주택공사가 15일 3자 간 협약을 체결하고 본격적인 사업 추진에 돌입했습니다. 이 사업은 대학 캠퍼스 내에 여유 부지를 활용해 도시 첨단 산업단지를 조성하고 산학연 혁신허브 시설 등 다양한 시설을 건립해 기업 입주, 창업 지원, 주거 및 문화시설 등을 복합화하는 사업입니다. 8월 중 산업단지 계획 수립에 착수해 내년 상반기에는 산업단지 계획은 승인 고시하고 이후 단지 조성 공사와 산학연 혁신허브 건축 절차를 진행할 계획입니다. 2024년 하반기에는 건축공사를 마무리해 기업 입주가 가능토록 국토부를 비롯한 중앙부처, 관계기관과 협력해 나갈 방침입니다. 경부선 지하화 등 종합적인 효율화 방안 검토와 유휴 철도 부지를 활용한 도시경쟁력 확보, 지역균형 발전을 도모하기 위해 대구시가 15일 연구용역 착수보고회를 열었습니다. 이번 용역에서는 대구 도심을 관통하는 경부선과 KTX로 생활권 단절, 도시계획 불균형, 교통체계 효율성 저해 등 도시교통 문제점을 해소하기 위해 경부선 지하화 방안 타당성을 우선 검토합니다. 용역의 과업 범위는 경부선 대구도심 통과 전 구간이며 상부지역 개발계획은 역세권의 경우 역 중심 반경 500m, 선로 부지의 경우 폭 양측 200m를 기준으로 직간접 영향 범위를 포함해 분석합니다.
통합신공항 대구시민 추진단이 15일 국회를 전격 방문해 대구 경북 신공항 특별법 제정을 촉구하는 건의서와 시도민 10만여 명의 뜻을 담은 서명부를 전달했습니다. 이번 국회 방문은 가덕도 신공항 특별법과 같이 대구 경북 통합 신공항 특별법 제정이 필요하다는 의지를 제대로 전달하고 중앙정치권의 초당적인 협력과 지원을 요구하기 위함입니다. 시민추진단은 정치공학적 접근이 아닌 국가 100년 대계 국책사업의 성공적인 추진 차원에서 조속히 대구 경북 신공항 특별법 제정을 요구했습니다. 이어서 대구 게시판입니다. 대구시가 K2 종전 부지의 글로벌 아젠다 형성을 위한 국제 아이디어 공모전을 엽니다. 이번 공모전은 K2 종전 부지 활용 국제 아이디어 공모와 글로벌 브랜딩을 위한 네이밍 공모로 진행됩니다. 국제 아이디어 공모는 건축, 도시, 조경 등 국내외 관련 분야 전공자나 전문가, 네이밍 공모는 대한민국 국민 누구나 참여 가능하며 공모전 홈페이지를 통해 9월 13일까지 접수합니다. 공모전을 통해 선정된 아이디어는 K2 종전부지 마스터플랜 수립과 고도화에 반영할 예정입니다. 실내에서 에어컨을 장시간 가동하는 경우 수시로 창문을 열어 실내 공기를 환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